병원으로 달려가는 사람들이 속출했고
안녕하세요. 냥이민여차입니다.
병원마다 실신한 여학생들로 인산인해를
잠깐만요. 할아버지 소리 좀 낮춰. 소리 좀.
의사들은 응급실로 실려온 여학생들을 정밀 검진했지만 왜 갑자기 실신했는지 이유를
너무 크다. 네, 오늘은 네, 참 오랜만에 돌아온 것 같아요. 네, 좀 오랜만에 돌아온 것 같은데, 네, 제가 한동안 영상을 좀 안 찍었어요. 그래가지고 요번에 한번 찍어보려고요. 일단은 이거는 다이소에서 샀고요. 다이소 증거를 보시면 네, 이렇게 다이소 증거가 있습니다. 다이소에서 샀고요. 엄마야. 좀 큰 걸로 샀어요. 원래 이 정도나 크질 않잖아요. 이거보다 한 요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좀 큰 걸 샀어요. 진짜 큰 거 맞고요. 네, 이렇게 초점이 자꾸, 네, 이게 초점이 잘 안 맞춰지네요. 네, 일단 여기다 놔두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우마이봉. 네, 우마이봉을 제가 진짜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네, 세계 과자 전문점에 갔었고요. 이거는 네, 이렇게 세 가지를 갖다 왔어요. 슈퍼, 다이소, 세계 과자 전문점. 일단 이거는 네, 이거 갈색 우마이봉, 그 다음에 은색 우마이봉, 그 다음에 보라색깔 우마이봉이 있어요. 한 개에 300원 하더라고요. 여기 놔두도록 할게요. 이것도 세계 과자 전문점에서 할리포 젤리. 네, 할리포 젤리 아시죠? 네, 이거 300원 주고 샀어요. 네, 제가 할리포 젤리 진짜 좋아해요. 네, 여기 있는 거 다 좋아해요. 진짜. 네, 이거는 좀 이따 영상 찍을 거거든요. 네, 이거는 슈퍼에서 샀어요. 이렇게 두 개는 제가 초콜릿 만드는 거 영상 올릴 거거든요. 이렇게 두 개는. 네, 지금 가나 초콜릿이랑 얼초는 이렇게 해가지고 초콜릿 만드는데 그거 쓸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샀어요. 네, 초콜릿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laughs> 할리포 젤리 보이시나요? 할리포 젤리. 이게 갑자기 구부러졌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어쩔 수가 없네요. 네, 이게 할리포 젤리 있죠? 그 다음에 가나 초콜릿. 네, 제가 가나 초콜릿 좀 좋아하긴 하는데, 네, 그래도 네, 일단은 이거는 그냥 먹지 않고 초콜릿을 만들어서 먹도록 할게요. 네, 이상으로 네, 마치도록 할 건데요. 일단은 네, 우마이봉 한 개만 시식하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서.
역시 초콜릿이었어. 응, 응. 내가 좋아하는 초콜릿 우유맛 이거. 네, 제가 이거 있잖아요. 이거 갈색깔, 이거 초콜릿 있잖아요. 초콜릿 있는 거. 네, 제가 이걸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요. 짠. 이렇게 생겼습니다.
집단 히스테리라고
완전 입안에서 살살 녹아요.
그러나 실신한 여학생들의 학부모들은 보건부의 주장에 반발했다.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Stress. What about boys? Why they don't pass out?
Yeah. They're perfectly fine, aren't they?
학업 스트레스는 여학생뿐 아니라 남학생도 겪는 일이지만 실신한 학생들은 모두 여학생이었고 남학생은 한 명도 없었기 때문이었다. 그러자 새로운 의혹이 제기됐다. 여학생들이 실신한 이유는 학교에서 접종한 HPV 백신의 부작용 때문이라는 것이다. HPV 백신은 자궁경부암을 예방하는 백신으로 알려져 있다. 콜롬비아는 2012년 HPV 백신을 국가 예방접종으로 승인했고 전국의 초중고교 여학생들에게 의무적으로.
끝! 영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빠이빠이.